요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오늘도 키드 형이랑 놀아서 즐겁지? 앙키더키! 오늘은 바로 이상해씨다. <laughs> 저번 파이리에 이어서 이상해씨 스킨을 끼웠어. 아, 이제 알겠지. 뭔 소리 할지. 그래, 이상해씨랑 가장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덱으로 오늘도 한번 픽셀건을 진행해 보려고 한다. 자, 과연 어떤 덱이 가장 어울릴지 일단 무기는 대충 이렇게 준비를 했고 이따가 한 번 더 확인을 시켜줄게. 앙키더키. 기구를 좀 정해야 되는데 이상해씨랑 가장 어울릴 것 같은 기구는 아무래도 이상해씨가 풀타입 포켓몬이니까 화염병이 가장 어울릴 것 같아.
화염병이 가장 어울릴 것 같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리고 이상해씨가 약간 뭐 수면가루, 입날 가르기 이런 무기를 사용하잖아. 그래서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솔라빔 이런 거, 이런 기술들을 표현할 수 있는 수호자가 맞는 것 같고, 지원은 이대로 갈 거야. <laughs>
A few moments later.
자, 오늘도 이곳으로 왔다. 엉키 앙키더키. 자, 엉뚱한 키드 형은 말이지 말이야. 일단 화염병을 통해서 잠깐만. 저 화염병 불타는데? 이거 풀타입, 이거 상성을 좀 이상하게 찍은 것 같은데? 이상해씨가 풀타입 포켓몬이니까 화염병이 가장 어울릴 것 같아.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잘못한 것 같긴 한데 아니야, 괜찮아. 그럴 수 있어. 해보는 거야. 일단 솔라 빔도 약간 불 기술 같잖아? 괜찮잖아. 일단은 나는 오늘 벌떼 공격을 골랐어. 벌떼 공격을 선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게 숲이라는 느낌이 많이 연관되지 않아? 그래서 숲이랑 아니 그리고 풀 이렇게 하면은 왠지 벌이 연상이 돼갖고 벌떼 공격을 준비했어. <laughs> 이게 뭔 소리냐고? 아, 이거 이상해씨랑 그 벌레 타입 이런 애들이랑 좀 친구일 수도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엉키? <laughs> 엉키 엉키? 앙키더키. 고 보조 공격으로는 <laughs> 비밀 요원. 이상해씨가 약간 되게 비밀스러운 느낌이 있지 않아? 응? 그지 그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래서 독이 들어있는 비밀 요원 총을 준비했어. 조용히 나간다고. 소음기가 달려있는 총이기 때문에 또 느낌도 약간 비슷하고 독댐도 들어가고 약간 독기술도 있지 않나? 없나? 아, 맹독이라는 기술도 있었잖아. 이상해씨가 그렇다고.
오케이, thank you.
다음은 부캐. <laughs> 근접 공격은 부캐를 준비했어. 이상해씨 입날 가르기 이상!
이상이었나? 이상해씨 목소리가 뭐였더라? 까먹었다. 이상 헬시. <laughs> 이상 헬시. 내 맘대로 포켓몬 이름 바꿔버리고 있는데 <laughs> 내 포켓몬 목소리 이상 헬시. <laughs> 그 다음에 스페셜 무기는 레이저 bounce. Bounce bounce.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이거는 약간 그 솔라빔 같지 않아? 이상해씨 솔라빔! 이상 헬시. <laughs> 앙키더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무기를 들고 왔어. 마지막 크리스마스. 이거 약간 크리스마스 트리 같지 않아? 사실 포켓몬에는 정식적으로 방송되진 않았지만 이 크리스마스 트리의 나무는 이상해 씨가 만들, 아, 죄송. <laughs> 미안해. 이거는 내가 생각해도 헛소리 같아. 이거는 아무리 내가 아무 말이나 하는 컨텐츠라고 해도 아, 너무 아무 말이었다. 미안 미안. 친구들 미안. 근데 <laughs> 뭔가 초록색 느낌 나는 무기가 이거밖에 없었단 말이야. <laughs> 이거 벌떼 마법도 약간 벌레 타입인가? 아니 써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무기를 살짝 바꿔보자. 아, 솔라빔이라고 쓴다고 해도 갖고 왔던 게 이거였지. 자, 솔라빔! 솔라빔! 아, 근데 나쁘지 않은데? 어우, 편하다. 어우, 편하다. 어, 뭐야? 어, 여기서 왜 네가 나와? 벌떼 공격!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오케이. 벌떼는 조금 오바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케이. 키드형 벌떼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파괴자로 가자. 얘도 초록초록 하잖아. <laughs> 크리스마스 파괴자로 가자. 키드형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써보자고. 일단 써보고 약간 느낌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하자고. 이상해 씨가 산탄총을 들고 바꾸자. <laughs> 바꾸자. 뭘로 바꾸지? 얼른 독마법을 쓰고 싶은데 독마법을 내가 안 사놨어. 아, 왜 그랬을까? 독마법을 안 사놨어. 약간 풀타임 느낌 나는 그런 총이 말이야. 뭐가 없단 말이지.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A few moments later.
벌떼가 제일 나은 것 같아. 벌떼 가자. 얘 또 homing이란 말이야. <laughs> 벌떼는 그냥 이렇게 대충 쏘면 되고. 잠만, 근데 좀 큰일 난 것 같다. 뭐가 이렇게 많아졌다. 그럴 때는 이제 솔라빔. 솔라! 솔라! 오, 뭐야. 솔라! 솔라빔이 막 꺾여나가. <laughs> 보이지? 막 벽을 막 꺾어. 얘를 약간 이렇게 쏘면은 각도 잘 맞춰서 쏘면은 엄청 많이 죽일 수 있다? 오케이, 그 다음에 크툴루 아저씨! 빠세야. 아따 빠세.
오케이, good. 아, 크툴루 아저씨 좀 별론가? 그래, 난 별로라니까. 앙키더키. 이거 어때, 친구들? 씨 뿌리기. 씨 뿌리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야, 식물 나온다. 아니, 식물 타입의 포켓몬이잖아? 식물 타입의 포켓몬이야. 내가 잡을 거야. 가라! 고요하게 독충, <clears throat> 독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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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독가루, 독가루 가라! 독가루다, 독가루! 독가루 뿌린다! 좀 그런가? <laughs> 이것도 좀 그런가? 헤헤, 헤헤. 아, 난 이대로가 딱 좋은 것 같은데. 더 이상 바꿀 건 없을 것 같아. 씨 뿌리기도 딱 정해진 것 같고. 어? 그치? 정말 이 총은, 얘는 정말 만능이야. 얘는 내가 보기엔 만능총인 게 분명해. 저번에 파이리 때도 그렇고. <laughs> 정말, 아이고, 저번에 파이리 때도 엄청났는데, 만능이야, 만능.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아, 친구들, 좋아, 좋아, 좋아. 빠빠빠빠빠. 자, 그리고 다시 수면 한번. 자, 수면. 잠들어라. 잠들어라, 얘들아. 레이저 바운스 한번 가죠. 색 솔라빔. 약간 <laughs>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솔라빔은 말이지, 친구들. 진화했을 때 솔라빔이라고 해야 되나? 메가 드레인이라고 해야 되나? 뭐랄까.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무슨 기술 같아, 친구들? 댓글로 좀 남겨줄까? 이걸 무슨 기술이라고 해야 될지 이제 약간 머리에 한계가 온 것 같기도 해. 오케이. 우다다다다다다다. 이거다. 이거다, 지금. 이거다, 이거. 하다다다다다. 독 좀 뿌려주고. 그리고 대타 출동. 아, 자, 대타 출동! <laughs> 양심 출동! 양심 어디 갔냐? 앙키더키. 자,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엉뚱한 생각. <laughs> 이상해씨 스킨에 어울릴 만한 이상해씨 덱을 한번 짜봤는데 어때? 약간 마음에 들어, 친구들? 내가 총이 조금 더 다양하게 있으면은 뭔가 시도를 할 텐데 알잖아, 친구들. 픽셀건은 현질빨이야. 현질에 당할 순 없지. 이러고 조만간 또 결제할 예정이지만 어쨌든 저번 화에도 말했다시피 총을 좀 더 다양하게 구비할 필요가 있어. 근데 조금 찬찬히 구비를 하도록 할게. 지금까지는 친구들 있는 무기로 이렇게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는 이 키드 형을 이해해줘. <laughs> 조만간 더 다양한 무기를 구매해서 친구들한테 보여줄 테니까 다음 엉뚱한 생각으로 또 만나자. 그럼 모두 모두 굿럭 안녕.